아, I'm so cold.
In the very first moments of falling, the stirring of the heart, felt the love I gave no longer start to bloom with you in mind. Wanna learn to find with you a way to hold, not lose.
아, <laughs> 나기 시장님하고 이렇게 또 의림지에서 역사 이런 눈길을 걷다니. 아, 시장님 혹시 왜 그 1970년대 그 영화 그 러브스토리, 야!
러브스토리.
<laughs> 저랑 생각이 같았어.
완전히, 그지? <laughs>
와, 시장님 저희 오늘 그 영화의 주인공이 좀 돼볼까요? 연인 제인은 없지만 그 장면을 보잖아요, 시장님. 보면은 눈이 이렇게 왔는데, 아, 이게 또 푹신도가 떨어지지만 그냥 <laughs> 아유, 야, 바로 <laughs> 맞춰주네.
아, 아, 아이, 대가리 깨져.
<laughs> 내가 쓰고 그냥 이렇게 하면 좀 낮게 할게요. 낮게.
예.
혹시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막 아,
아우, 손 시려.
와, 이런 장면이 있어. 기억나세요?
응.
제가 그 여자 역할을 해볼게요. <laughs> 시장이 왜냐면 아, I'm so cold.
예.
시장님 그렇게 하고 이게 보면은 서로 이렇게 또 이렇게 눈싸움도 하거든요.
음.
한번 해볼까?
네.
<laughs> 제가 아마 아, 이게 눈이 장난이 아닌데, 아, 뭉쳐진다.
이게 눈이 뭉쳐지나, 이게?
네.
어.
안 뭉쳐주네? <laughs> 이렇게 피해야죠, 저는. 네. 네, 이렇게 하고 이게 또 보면은 아이고야, 감기 이거 좀 그런 거 아니네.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아,
보면 또 이렇게 나 잡아보라 하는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추우니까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이렇게 하고 가겠다.
넘어져야지.
아이고야, 무게. 다시. 아이고야.
아유, 힘들어, 씨.
이게 제가 이게 씨름인데 진짜 우리 시장이 무게 졌다.
아, 진짜. 야, 진짜. 아, 좋다.
네, 의림지를 이렇게 시장님과 연인처럼 뛰어본 건 아마 저밖에 없죠?
나,
<laughs>
아, 아까 눈에 누워서 하늘 봤더니 아주 기분이 아주 굉장히 아주 새로운 기분이 들더라고.
네네네.
아주 좋았어요.
네, 여러분 그 러브스토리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다. 네, 앞서 시장님과 제가 보여드렸듯이 의림지 이렇게 마음껏 떠들면 사랑 뿜뿜, 네, 행복 뿜뿜 넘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시장님 저번 데이트 때는 제천의 맛집을 소개해 주려고 산아래라는 정말 제천 최고의 식당을 불러주셨는데 오늘은 또 제천하면 의림지를 또 자랑해 주시려고 여기를 불러주신 건가요?
아, 의림지 뭐 자랑할 게 많죠. 좀 최근 몇 년 동안에 의림지 방문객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데, 의림지는 뭐 아시다시피 삼한시대에 축조된 한 2300년 이상 된 우리나라 최고 오래된 저수지고, 우리나라의 삼한시대에 축조된 저수지가 4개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삼한시대.
김천, 김제 법골제, 의성 대제지, 상주 공검지, 제천 의림지 있는데, 현재까지 저수지 형태를 지키고 있는 곳은 제천 의림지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가장 우리나라 최고 오래된 저수지로서 현 상태를 보존하고 있는 제천 의림지가 또 현재 트렌드에 맞는 우리나라 힐링 관광 <clears throat> 휴식지로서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야, 우리 또 우리 시장님의 또 박식하신 또 우리 제천 의림지에 대한 역사 <laughs> 짧은 강의까지. 근데 여기 시장님 여기 딱 보니까 되게 뿌듯하시겠어요. 이게 우리 시장님 재직 시에 이게 제가 완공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천 시민들에게 정체성과 자부심, 네, 이를 또 심어주기 위해서 시장님 재직 시에 또 이런 멋진 역사 박물관을 통해서 이곳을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역사적 또 의미까지도 같이 안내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얼마 전 겨울에 그 산천어 잡는 데를 갔다 왔는데, 저는 그 왔을 때마다 그 겨울왕국이 너무 자꾸 생각나는 거야. 그 발상의 전환을 통해 가지고 그 1회 때 네이버 실검 2회 했고 2회 때는 정말 막 100만 명 막 관광객이 더 막 여기를 이렇게 찾아주고 그랬는데 여기 와보시니까 좀 감회가 좀 새롭죠? 어떠세요?
예, 아주 새롭고요. 그때 겨울왕국 페스티벌이 어떤 서울 경기 한 2,500만 되는 인구들을 타겟을 했을 때 접근성 면에서는 화천, 사천어 축제에 절대 미치지 않는다라는 판단으로 이걸 했고, 무려 100만 명 이상 또 네이버 실검 1위에 오를 정도로 핫하게 했는데, 그 이후에 시장도 바뀌었고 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또 코로나 사태 일어나면서 그 겨울왕국 페스티벌이 중지가 된 것은 상당히 아쉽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절대 밀리지 않았어요. 네. 네. 음. 저도요. 이게 충북이 그런 겨울다운 축제 같은 축제가 없어다 보니까 많은 이 청주분들도 그렇고 다 이렇게 외지로도 이렇게
예. 예, 그 보완을 통해서 겨울왕국 페스티벌은 다시 새롭게 시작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와우! <laughs> 다시 또 복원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제천하면 의림지인데 또 이 의림지뿐만이 아니라 또 제천이 많은 또 관광자원 있잖아요. 그 외 또 어디 또 추천해 주시겠어요?
예, 우선 뭐 청풍권의 관광자도 많지만 의림지에 오시는 많은 관광객들을 시내로 끌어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시내로.
제천이 먹고 살려면 미래에 인구는 증가하는 한계가 있고 유동인구를 더 늘려야 된다. 이러기 위해서는 관광객이 제천 도심을 방문해 줘야 된다.
네.
이건 굉장히 필연적인 것이고요.
네.
그런 면에서 그 차 없는 거리에 한 240m의 계곡 수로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이쁘고 좀 힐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주 제천 시내 중심가에 한 가운데를 또 계곡 수로도 엄청 이쁘고요.
네, 아주 그냥 한 가운데. <laughs>
한번 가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방문한다고 해요.
음.
그래서 제천 의림지 오시면 시내 계곡수로 어떻게 만들어놨는가 좀 관광객들이 시내에 들어가서 계곡수로 보시고 거기서 차도 한 잔 이렇게 드시고 이렇게 데이트도 하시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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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내 계곡수로를 추천하고요.
아.
꼭 한번 가시면은 도심에 이렇게 이런 걸 만들어놔서 사람 감성을 이끄는구나라고 이렇게 많이 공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제천이 정말 매력적이고요. 힐링 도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겨울에 오시면 봄, 여름, 가을마다 그 매력이 다 틀린데요. 꼭 느껴보시고 체험하실 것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저는요, 이렇게 시장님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저를 이렇게 콜 주실 때마다 기대가 돼. 아, 제천 최고의 맛집, 제천 최고의 역사적 관광 자원, 또 다음 데이트 코스를 저를 어딜 또 자랑해 줄까 몹시 기대되는데, 저는 시장님 또 이렇게 어르신들 이렇게 밥을 이렇게 또 이렇게 1,000원 밥상인가 뭐 이렇게 하는 거 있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예. 예.
그게 또 이렇게 제천 분들에게 칭송이 자자한데 그때도 한번 좀 불러주세요.
아, 예, 한번 오세요. 예.
네, 그래서 네, 1,000원, 야, 1,000원이지만, 예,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제천 시민들의 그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그 한 끼, 다음에는 그 한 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 가지고 오세요. 예. 1,000원이지만 10,000원짜리 식당.
이렇게 엄동설한에 또 우리 주위에는 정말 보살펴야 될 분이 많이 있습니다. 독거 어르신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 소년 소녀 가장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가슴 따뜻한 제천 되기 위해서 좀 용기 날 수 있는 좀 한마디 해주시죠.
예, 뭐 굉장히 국가도 어렵고 당연히 지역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 구정을 맞아서 제천 시민한테 현수막 인사를 드렸는데 시민들한테 어떤 위로를 드릴까 고민하다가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제천 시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라고 썼는데 제천 시민 여러분들이 좀 힘낼 수 있도록 지역 경기도 살아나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의 지도자들이 제천 시민들이 좀 더 경제적으로도 자유로울 수 있도록 행정이 어떻게 도와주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리더가 말로 하지 말고 행동하는 그런 리더가 꼭 필요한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유, 저는 어쨌든 뭐 이렇게 제천 올 때마다 <laughs> 시장에 있어 든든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자주 오지 마라.
<laughs>
<laughs>
아니, 한 달에 한 번인데 뭐. <laughs> 자, 시장님 이제 저 인사 아시죠?
네.
네, 네, Spanish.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adiós 하시면 돼요.
Spanish. 네.
하나, 둘, 셋, adiós!
아니요!